자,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했고요. 자, 세 번째가 저는 가장 중대한 소식이라 보는데 <laughs> 자, 세 번째를 보시죠. 아, 설명하다 보니까 길어지고 있어.
Assets.
자, 세 번째 중요합니다. 바로 요거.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New use cases for X R P. Uh, what is
자, 새로운 use case가 있답니다. 그래서 what does that do? 하면서 to global liquidity. Liquidity. 여러분들 liquidity. Liquidity. 우리가 한국말로 유동성이라고 부르는 요거. 이거 별표 진짜 백만 개. 이거 별표 백만 개 해야 돼요, 진짜. 왜 그러죠? 여러분들 리플사의 핵심 비즈니스는 바로 엑스알피를 그 global settlement로 만드는 거예요. 어떤 형태죠? 바로 bridge, bridge 형태로 하는, bridge currency 형태로 하는 global settlement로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성공시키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리플사의 씨이오도 최근에 얘기를 했잖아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바로 이거. 그래서 별표 백만 개죠. Liquidity. Liquidity를 늘리고 그거는 결국 볼륨으로 이어질 거고 그럼으로써 bridge 시키는 자산들이 많아져서 마지막 단계 자연스럽게 그 과정들을 거쳐서 가격까지도 끌어올릴 거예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 얘기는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얘 liquidity 유동성 없이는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얘 없이는 시작 자체가 불가해요. 그래서 그만큼 얘가 중요한 거예요. Liquidity 확보가. 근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핵심 키워드인 liquidity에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하죠? Global liquidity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되게 궁금하지 않나요? 중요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서 볼게요. 새로운 use case가 만들어졌대요. Global liquidity.
What does that do to global liquidity?
Yeah, it's, it's incredibly
Incredibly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예. Incredible 그 표현 아시잖아요. 한국말로 딱 정확하게 그 영어상의 느낌을 주는 단어를 찾기가 힘든데 그 우리 흔히 딱 떠올리는 게 있죠. Incredible 하면은 헐크. <laughs> 그냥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거예요. 막 어마어마하고 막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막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지금.
accretive to global growth of
뭐라고요? Global liquidity growth래요. 성장에. 뭐죠? 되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 중대한 얘기입니다. 보시죠, 계속.
liquidity, especially for X R P, if it's being used in those ways.
특별히 엑스알피에 대해
If you look at other markets,
other market 하면서 얘기를 하죠. 여기 자막이 먼저 떴네, 이 사람 말하기 전에. 뭐라 써있죠? 에프엑스 liquidity.
에프엑스 liquidity. 외환시장 얘기하는 거죠.
The driving force of F X liquidity is not speculation, it's not liquidity provisioning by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걸 얘기합니다. 지금 이미 이 미구엘 비아스가 그 얘기를 했어요. 에프엑스 외환시장에 대해서 언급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투기권이 없다고, speculation, 그러니까 투기가 없다고 얘기를 하죠, 외환시장에. 그러면서 그 다음 얘기한 게 뭐냐면 이 It's not liquidity provisioning이에요 얘기해요. 그 provisioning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동성 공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단어의 뜻은. 근데 그 에프엑스 외환시장은 liquidity provisioning 누구에 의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요? 마켓 참여자에 의해서 써있죠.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마켓 참여자에 의해 공급이 되는 게 아니래요. 외환시장은. 어떤 차이를 느끼셔야 되냐면은 xRapid 구조 잠깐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보면은 여기 암호화폐 거래소 두 개를 끼고 하잖아요, xRapid는. 근데 여기에 liquidity provider는 누구죠? 유동성 공급하는 사람들. 바로 market maker예요. 엠엠이라고 그냥 약자로 쓸게요. 근데 이거는 두 종류가 있죠. 우리 같은 개인들. 그죠? 흔히, 흔히 개미라고 하는, <laughs> 개미라고도 할 수 있는 우리들. 그리고 하나는 진짜 전문 엠엠. 그러니까 약간 이걸로 돈을 벌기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 두 종류, 크게 두 종류를 볼 수 있는데, xRapid는 이런 유동성 공급을 해주는 market maker들이 order book에 주문을 걸어놓으면 그거를 market taker로서 갖고 가서 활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식인데 지금 미구엘 비아스가 얘기하는 거는 새로운 use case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글로벌 liquidity에 관련된 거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디테일하게 까보니까 외환시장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외환시장은 xRapid와 다르게 마켓 참여자들이 그런 liquidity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볼게요.
market participants.
중요한 얘기들을 합니다. 계속.
It's the use of that liquidity
뭐라 돼 있죠? Liquidity 그럼 누가 제공하는 거냐? 얘기하죠. Real business에 의해 생겨난다고.
by real businesses. The more liquidity you have, the tighter spreads, the more
스프레드 또 얘기했죠. 스프레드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order book 있으면 요 사이 벌어진 거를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스프레드가 좁아질수록 좋은 거라고 했죠. 아이고 잠깐만요.
it's the use of that liquidity by real businesses. The more liquidity you have, the tighter spreads, the more efficient xRapid and
네, 마지막 문구인데 더 효과적으로 된다고 하잖아요. xRapid, 엑스알피에 대해. 결국에는 그렇게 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죠. 왜 그러죠? 아까 얘기한 대로 글로벌 liquidity를 향상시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이 liquidity인데 이게 사실 아, 그게 다 결합이 돼야 돼서 제가 다시 설명드릴 수밖에 없, 없거든요.
최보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리플사가 비즈니스 진행을 어떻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네는 일단 리플사가 직접 상대하는 거는 cross-border payment 시장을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cross-border payment 시장이 규모가 얼마큼 된다고요? 일 년에 백오십오조 달러예요. 어마어마하죠. 이 시장을 먹기에 진행을 할 건데 어떤 방법으로? 엑스알피를 bridge settlement로 만들어서 먹고 싶어요. 근데 이걸 하기에 뭐가 부족하다고, 뭐가 부족하다고요? Liquidity가 부족해요. 이 어마어마한 백오십오조라는 요거를 커버하려면은 물론 이제 은행들이 써줘야 되기도 하겠지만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은 liquidity가 부족해요. 왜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market maker들 개인이 될 수도 있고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관이 될 수도 있는데 liquidity가 너무 부족해요. 이 어마어마한 액수를 처리하기에. 그러면 그거를 할 수 있도록 조성을 해놔야지 나중에 여기 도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를 한다고 했죠? 제가 설명드린 거. xRapid를 시작은 하는데 점진적으로 상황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어디부터요? 소액 송금 시장. 뭐죠? 바로 retail remittance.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외노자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외국에 가서 열심히 돈 벌어다가 본국으로 송금하는 사람들. 주로 어디 어디 있다고 했죠? 예, 순위 나오죠. Remittance. 인도, 중국, 필리핀, 멕시코, 뭐 나이지리아, 그리고 쭉 내려가죠. 그래서 리플사가 초기 xRapid 구간 어디로 잡았다고 했죠? 지금 딱 보이잖아요. 바로 필리핀, 멕시코. 예. 인도랑 중국도 하고 싶었겠죠. 근데 왜 못했죠? 이 두 국가는 금지잖아요. 할 수가 없죠. 암호화폐 거래소 통해서 해야 되는데 금지 상태라 얘네 두 개를 못 넣은 것 뿐이에요. 상황이 됐으면 반드시 했을 거예요, 리플사는. 근데 금지 상태라 할 수가 없으니까 못했고, 이 일, 이가 안 되니까 삼, 사 등을 넣었잖아요. xRapid 초기 구간에. 예. 그리고 브라질을 추가한다고 하죠. 여기 순위에는 일단 없기, 없지만은 브라질도 되게 큽니다. 왜냐하면 일본과 연관이 있기 때문이에요. 왜 일본과 연관됐으니까 크다고 보냐? 왜냐면은 일본에 에스비아이가 있잖아요. 이것도 있고 브라질도 큰 이유가 산탄데르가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산탄데르의 메인 시장 중에 하나가 브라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플사 초기 투자한 두 회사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브라질도 껴있어요. 지금 top 순위에는 못 들었지만 그냥 그 점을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면 지금 이런 소액 송금 시장을 xRapid로 장악함으로써 <clears throat> liquidity를 확보하겠다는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시장 조성. 그 다음에 liquidity가 확보가 되면은 되면 저 아까 말씀드린 백오십오조 저 어마어마한 시장 얌얌하겠다는 거잖아요. 왜냐면 liquidity 없이 시작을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이거 감당이 안 돼요. 백오십오조. 지금 엑스알피의 liquidity가 확보가 안 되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일 단계로 이런 식으로 잡아먹고 이 이 단계 됐을 때는 이제 liquidity 확보도 됐을 거고 liquidity 확보되면은 볼륨이 오르고 뭐가 된다고 했죠? 바로 법정화폐처럼 그, 그 volatility risk, 가격 변동성 리스크가 낮아져요. 그럼 또 자연스럽게 뭐가 된다고 했죠? 바로 엑스알피를 기관에서 직접 보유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 가격 조금 변동되는 거는 헤지가 가능해요. 이거를 왜 말씀드렸냐? 기관이 직접 보유하는 그 시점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XRP 보유하게 되면 뭐를 한다고 금융기관들이? 가격이 엑스알피가 안 변할 수는 없잖아요. 법정 화폐들도 심지어 변하죠. 근데 엑스알피를 기관들이 보유하면은 이게 무조건 가격이 오르면 상관없는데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산 가격보다. 그죠? 내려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그럼 금융기관들은 뭐를 싫어한다고 했죠? 이런 리스크를 싫어해요. 그래서 뭘 한다고요? 선물시장이나 또는 그러니까 환선물 또는 통화선물 그리고 통화 옵션, 그러니까 레버리지 같은 거 있잖아요.
레드큐님 구독 감사합니다.
외환시장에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해갖고 요 보유 비용을 영으로 맞추는 거예요. 영에 가깝도록. 만약에 가격이 오르면은 이 활용할 수 있는, 헤지할 수 있는 요 시스템도 있잖아요. 요거를 활용해서 반대로 베팅을 걸어갖고 결국에 영에 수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알피를 사두고 나서도 그게 가격이 조금이라도 바뀌더라도 그 보유 비용, 가격이 오르던 내리던 거기에 대한 변동에 따라서 자기들이 갖는 리스크를 거의 영에 수렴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왜 제가 미구엘 비아스가 얘기한 게 크냐고 말씀을 드린 건데 아까 뭐라고 했죠? 외환시장에 새로운 use case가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굉장히 추상적으로 얘기했죠. 그거는 아까 이제 약간 복습 차원에서 다시 언급드릴게요. 아까 처음에 얘기한 거는 use case가 글로벌 liquidity에 영향을 줄 것들 뭐 그런 게 탄생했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외환시장 에프엑스 마켓을 얘기를 했고요. 근데 거기는 xRapid 쓰는 암호화폐 거래소 쓰는 것과 달리 market maker가 그 liquidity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했죠? real business에 생긴다고 했죠. liquidity가 사용되어지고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서 그것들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스프레드, 그 order book이 구간이 좁혀지고 결국에 이런 것들 통해서 xRapid와 엑스알피가 more efficient가 될 거라고, end up, 그러니까 마지막에 결국에 그렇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만 얘기해서 다들 아마 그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리플사의 비즈니스를 알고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기 때문에 요거에 숨어있는 뜻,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알 수 있지만은 아마 그런 얘기 아무데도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또 알게 되는 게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같이 우리 다뤄보죠. 중요한 건 뭐냐면 외환시장에 새로운 use case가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를 더 보고 가죠. 자, 보면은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건데, 응? 커리어 있나? 응. 특히 이 부분 보이시죠? 런던 office에서 XRP market all open positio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예. 뉴욕도 있죠. XRP market senior manager. 자, 요거거든요. 보면은 진짜 <laughs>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그냥 엑스알피로 할 수 있는 모든 상상을 동원해서 할 수 있는 거에 다 오픈이 돼 있어요. XRP 마켓을 만들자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미국 에이비에스 담당이 뭐죠? 얘 원래 이거 아니고 맨날 그 분기보고서 만드는 다른 업무 담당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거예요. 지금 XRP 마켓의 head예요. 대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의 직급으로 표현하자면 본부장이에요. XRP 마켓의 본부장. 예. 중요한 건 그겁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일단은 볼게요. 외환시장이 지금 어디 어디에 상장돼 있는지. 이거 보고 나서 설명드려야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그 얼마 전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이시죠? 뭐 에프엑스 초이스에 list 됐다 엑스알피가. 그러니까 forex 바로 외환시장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외환시장 또 상장된 데가 어디 있었지? 에프엑스 초이스랑 한 두 군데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에프엑스씨엠? 지금 상장이 된 건가? 설명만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아무튼 지금 일일이 찾는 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그냥 간단히 할게요. 그러니까 외환시장에 최근에 엑스알피가 상장이 됐잖아요. 또 이제 이런 소식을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그러겠죠. 뭐 XRP 상장됐으니까 그냥 좋은 거다, 호재네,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 의미는 사실 여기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희 함께 얘기를 나눠보죠. 아까 그 기관이 이 단계 때 기관이 직접 보유하게 만드는 거, 이게 목표라고 했잖아요. 결국에 이 상황이 돼야지 요 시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비슷한 상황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사는 그걸 목표로 가고 있다고. 예, 글씨가 너무 크네요. 조금만 줄일게요. 한 이십사? 이십사? 예. 만드는 건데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아슬란자라님 구독 감사합니다.
보유 비용이 낮아져야 돼요. XRP 보유 비용이. 그리고 이 낮아진 상태에서 보유하게 되면 하는 거 바로 헤지입니다. 그죠? 헤지인데 이걸 하려면 어떤 방법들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환선물 시장, 그리고 뭐 통화 옵션, 통화 선물 뭐 이런 것들 쓰겠죠. 지금 외환시장에서 에프엑스 마켓에서 실제로 쓰는 것들 헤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요걸 하려면 당연한 거죠. 여러분 당연하게도 외환시장에 XRP가 상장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 얘기는. 그죠? 그렇죠? 근데 뭐라고요? 아까 global market 에프엑스 거기 얘기하면서 new use case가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이 아저씨. 지금 이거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 지금 외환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냥 단순한 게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진입하면은 이 나중에 최종 그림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지금 아까 이 사람도 얘기했죠. 지금 xRapid에도 도움이 된다고. 왜 그러죠? XRP liquidity가 더 올라가니까. 외환시장은 여러분들 보면은 어, 작, 그러니까 작은 의미에서 얘기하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원화를 갖고 달러로 바꿔올 수 있는 그런 수요와 공급에 의해 제공되는 일종의 플랫폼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 의상의 의미를 가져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런 거. 외환시장의 선물, 어, 제가 지워버렸네요. 그럼 뭐 환선물, 뭐 통화 옵션, 통화 선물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파생 상품들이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기도 해요. 예. 근데 얘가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걸 real business에 처리가 된다고 해서 사용이 되어진다고 했잖아요. liquidity가. 뭐냐면은 바로 수출업자와 수입업자들이 쓰는 곳이 바로 외환시장입니다. 예. 수출업자들은 공급이겠죠. 수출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면 한국, 한국에서 수출업자. 그러면은 미국으로 수출했어요. 대금 뭘로 받죠? 달러죠. 아마 달러의 가능성이 되게 높죠. 예. 그러면은 본인을 원화로 바꿔야지 뭐 할 거 아니에요. 만약에 자기가 글로벌 기업이면 달러를 보유하고 있어도 되지만 그게 아니면은 원화로 바꿔야지 뭐 직원들 월급도 주고 뭔가 추가로 투자할 거면 투자도 하고 운용비로 쓰잖아요. 그러면 얘는 달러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겠죠.
말 그대로 공급자 역할을 할 겁니다. 이 외환시장에서요. 그리고 수입업자는 이제 반대죠. 반대니까 이런 공급해준 애들 거를 이제 가져야 되는 수요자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real business에 liquidity가 사용되고 형성이 되어져요, 이 시장은. 근데 이 시장의 엑스알피를 use case를 만들어 지금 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잖아요. Official로. 예, global liquidity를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방금 설명드린 이 단계. 나중에 금융기관들이 헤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 있고, 동시에 xRapid나 이런 liquidity가 있어야지 뭔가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global liquidity를 끌어올리는데 지금 열심히 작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되게 중대한 소식이에요, 이것도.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였어요. 예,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단순히 그냥 금융기관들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얘네는 진짜 크게 보고 있구나. 외환시장도 미리 그 기반을 조성해놓고 작업을 펼치고 있구나. 그 증거들로 볼 수 있는 게 이런 거, XRP 마켓. 이 사람 본부장이잖아요, 이거. XRP 마켓. 아, 여기에 굉장한 투자를 하고 있구나. 이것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한테 정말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